지금부터 단일공 복강경 절차. 먼저 단일공 복강경 담낭절제술 사천 례라는 업적과 병원 발전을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셨던 김정윤 원장님의 공로패 전달은 이창희 비서님께 하겠습니다. 저 완전 아. 원장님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 네.
그 이천십구 년도 시월이더라고요. 삼천 례 돌파했던 게. 그때 이렇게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한데, 개월수를 따져보니까 딱 십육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날수로 대충 계산했더니 한 달에 한 육십 개 정도 수술을 했다는 게 평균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참 많은 죄를 지었구나 이제 생각하면서, 하여튼 그게 처음 이 병원 왔을 때 특히 재무이사님 같이 계셨을 때 특히 안성모 원장님 너 언제 수술 많이 할 거니라고 독촉했을 시기를 다 보내고, 뭐 이렇게 여러 개수가 수술 개수가 쌓이고 이제 병원 매출도 많이 도움이 되고 했을 때 이제 하나씩 재무이사님한테도 말씀드리고 저 이렇게 이렇게 돌파했어요. 또 안 원장님한테도 얘기하고 했는데, 무엇보다도 이렇게 한계가 있다고 느꼈던 수치들이 있었어요. 스무 개 한 달에 했을 때, 사십 개 한 달에 했을 때, 육십 개 한 달에 했을 때 있었을 때, 정말 이거는 주위에서 시스템을 잘 받쳐주셔서 가능했다고 항상 생각해요. 어, 상담을 해주셨던 유정 선생님한테도 그렇고, 또 영상을 찍어주셨던 영상 실장 검사해주셨던 선생님, 그리고 홍보를 또 담당을 해주셔서 아이디어를 서로 짜고 해서 더 많은 환자들이 알게끔 해주셨던, 이게, 이게 결국에는 우리 남희 선생님처럼 병동에서도 제 환자들은 다 뒤에서 케어해주고 했던 게 있어서 저 혼자 수술방에서 그냥 쭉 진행할 수 있었던 거예요. 총무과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기계 사달라고 재무이사님한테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도와주실 때마다 한계를 넘어섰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. 그래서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거는 제가 대표처럼 이렇게 상을 받고는 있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진짜 한 분이 빠지면 그만큼 저는 수술 개수가 줄어들게 되는 게 너무 당연한 거라서 계속 도와주시길 바라고 너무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
가볼까요? 그러니까 여기다 이거 카메라 좀 촬영 중이죠. 우리 자랑스러운 우선입니다. 대빵마님. 우리 둘째마님. 그리고 박둥이. 이들이 없으면 저는 일을 못하죠.
이거 원장님 집에다 붙여드릴까요? 아니, 진료방에 붙여드릴까?
다음에 봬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선생님 바쁜데 내 들어주세요.